여러분 모닝커피 드세요. Xin chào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박입니다. 하노이에서 좋은 아침입니다. 이 베트남이 커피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숙소 근처에 카파 카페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그곳에서 화이트 커피 한 잔으로 오늘 아침을 시작을 했습니다. 오늘은 하노이 이곳저곳을 한번 걸어서 둘러볼 예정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작하기 전에 아침을 먼저 먹고 시작을 할 건데, 오늘은 닭쌀국수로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하노이 오시면은 보통 이제 쌀국수, 소고기 쌀국수 많이 드시잖아요. 근데 어제 갑자기 닭쌀국수가 생각이 나가지고 구글 찾아보니까 이 근처에 리뷰가 좋은 곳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메뉴판 일 번, 이 번에 있는 메뉴로 주문했어요. 일 번에 있는 메뉴가 여기 국물이 있는 쌀국수, 그리고 이 번에 있는 메뉴가 국물이 없는 비빔 쌀국수. 국물. 닭백숙 맛이에요. 닭백숙. 또 먹어봐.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. 사실 호불호가 없는 맛이었어요. 이 국물 있는 쌀국수는 닭백숙 국물에 칼국수 넣어서 먹는 그런 맛이어가지고 한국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없을 맛. 그리고 이 비빔 쌀국수는 되게 맛있게 만들어진 간장 소스에 이렇게 비벼 먹는 그런 맛이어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이 호안끼엠 호수라는 곳이고요. 이 하노이가 도시에 호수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호수의 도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, 이 호안끼엠 호수가 하노이 올드시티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이 호안끼엠 호수를 중심으로 하노이의 관광 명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. 뭐 성 요셉 성당이나 뭐 기찻길 마을, 오페라하우스 이런 관광지들이 모여 있어서 제가 이제 이번에 여행을 같이 온 친구가 하노이가 처음이기도 하고, 그래서 오늘은 이 호안끼엠 호수를 중심으로 하노이의 관광 명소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동남아가 우기잖아요. 이 하노이가 지금 우기기 때문에 지금도 날씨가 굉장히 흐리고 아까도 막 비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비가 오니까 좀 시원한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여러분, 호안끼엠 호수 걷다가 지금 짱띠엔 백화점 들어왔는데 여기 들어오기에는 지금 제 행색이 너무 남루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너무 남루해. 여기는 학교인가 봐요. 여러분, 성 요셉 성당 도착했습니다. 하노이 올드시티의 이 특유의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, 베트남은 건물들 보시면은 되게 얇게 좁은 그런 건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저기 예전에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프랑스가 건물의 면적을 기준으로 세금을 징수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건물 면적 자체를 좁게 만들다 보니까 되게 얇고 긴 그런 건물들이 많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동수원 시장 왔습니다. 여기가 베트남 북쪽에서 가장 큰 시장이래요. 그래서 제 친구가 슬리퍼도 사야 되고 해가지고 동수원 마켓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리퍼를 쌓아두고 파시네. 여러분, 동수원 시장 왔는데 아무도 저희한테 관심이 없어요. 호객행위도 없고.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 동수원 시장이 도매 시장이래요. 그래서 저희가 슬리퍼 사러 신발 가게 들어갔는데 하나는 안 판대요. 이렇게 많이 많이 파신대요. 또 도매 시장이어가지고 관광객들한테는 크게 메리트가 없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. 동수원 시장 컨텐츠는 실패다.
여러분, 베트남 오시면 서클케이라는 편의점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커피가 서클케이에서 파는 커피예요. 그 동남아에 오시면 그 특유의 진하고 연유 들어가서 달달한 그 커피 있잖아요. 이게 한 잔에 만 오천 동이니까 칠백오십 원 정도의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노이 기찻길 마을에 왔습니다. 기찻길 마을, 뭐 기찻길 시장 하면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태국의 그 매끌렁 기찻길 시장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, 여기는 매끌렁 기찻길 시장하고는 분위기는 좀 많이 다르네요. 진짜 현지인들이 사는 집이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다르고, 지금은 이렇게 카페처럼 꾸며져 있고 그런 곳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끌렁보다는 좀 더 여유 있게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쭉쭉쭉쭉 쭉쭉쭉쭉. 여러분, 제가 예전에는 하노이 왔을 때 이 기찻길 마을 입구까지만 와서 사진만 찍고 그냥 돌아갔었거든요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보는 거는 처음인데, 어, 여기 분위기 너무 좋고 너무 이뻐요. 뭐 카페들도 이쁘고. 여러분, 이거 실화인가요? 이 느낌 보세요. 아니, 너무 이쁘잖아. 오늘 점심은 기찻길 마을에서 계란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 맛이 안 나는데?
계란맛 나는데.
<laughs> 계란 맛만 나네.
김가루라도 뿌려주지. 오늘 안 열어.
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열어줘.
저기 뒤로 열어줘.
아,
어? 가야 돼, 지금 비와. 빨리 가야 돼.
여러분, 기찻길 마을 갔다 와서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여기 숙소 멀지 않은 곳에 사비코 메가몰이라는 쇼핑몰이 있어가지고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. 약 십오 분 정도 타고 왔고요. 근데 버스 내려가지고 <laughs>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아까 무단횡단하는 거 보셨죠? 어우, 사비코 메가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평일이어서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너무 쾌적하고 역시 동남아에서는 더위 피하기에는 쇼핑몰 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마트 구경 좋아하시나요? 저는 여행 오면은 이런 마트나 시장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 사비코 메가몰에도 지하에 빅시 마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빅시 마트 구경하러 왔어요. 여러분, 이거는 번데기인가요? 이 오빠라는 소주는 한국에는 없는 소주겠죠? 아니, 소주가 생강 맛인 게 더 충격적인데? 미꾸라지인가?
미꾸라지 같은데?
네, 여러분, 오늘 저녁은 분띠능이라는 메뉴고요. 이렇게 먹는 게 맞겠지? 아까 이렇게 먹으라고 하셨는데.
어, 아까 부으라 그랬으니까.
뭔가 살짝 부족한 맛인데? 뭔가 살짝 부족한 맛. 이 마늘 식초랑 한번 넣어봐야지.
고추기름인가?
까먼. 그리고 포크롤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. 맛이 없진 않은데 뭔가 부족한 느낌.
자연 친화적인 맛이야.
어, 건강한 맛이야. 나는 건강한 맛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돼지고기 롤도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스팸 튀김인데요? 스팸 튀김인데?
이게 안에 치즈가 있네?
여러분, 쇼핑몰 가서 저녁 먹고 구경 잘 하고 지금 호안끼엠 호수 근처까지 버스 타고 돌아왔습니다. 근데 지금 비, 비가 하루 종일 계속 와가지고 빨리 숙소로 피신을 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쭉 까먼. 비가 오는 건 비가 오는 거고 야경이 되게 이쁜데 고프로가 야경이 잘 안 잡혀.